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오늘은 항아리를 이용해서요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서 삼겹살, 목살, 닭, 또 숯불로 구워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저하고 함께 해보시죠. 여기 장독대입니다. 항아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요걸 이용해서 항아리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요 크기가 그쵸, 꼬마 애기 정도 들어갈 정도 돼요. 자, 갖고 갈게요. 자, 오늘은 시골 농부가 항아리 바베큐 그릴을 만들라고 합니다. 준비물이 보시면은 드릴입니다. 드릴. 그 다음에 타일, 홀조, 그 다음에 벤치, 그 다음에 철사, 그 다음에 물입니다. 자, 요걸 먼저 항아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철사를 벤치로 잘라갖고요. 위에를 이렇게 먼저 묶어 주십시오. 이렇게. 그래야만 항아리가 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요 벤치를 보면 이용해서 이렇게 조여줍니다. 으차, 그리고 잘라주고요. 자, 철사를 이렇게 아래 위에 묶고 중간 묶고요. 다음에 이제 그릴을 만들려면요, 밑쪽으로 구멍을 두 개 내야 됩니다. 여기 내고 이쪽 내고요. 그 다음에 밑부분으로 하나 내셔야 돼요. 기름 빠지게. 자, 그럼 해볼게요, 여러분. 보시면, 자, 이렇게 하고요. 보시면은, 자, 물을 붓습니다. 물을 붓고, 자, 이 드릴에다가 호일조를 이용해서 천천히 뚫어주는 거예요. 급하시면 안 되고 천천히 뚫어야 됩니다.
자, 뚫렸죠, 여러분? 이렇게 쉽게 뚫립니다. 이제 밑에를 위에 뚫렸으면요, 이제 옆에 뚫어야 됩니다. 자, 위에를 밑에를 이제 뚫어갖고요, 기름배를 뺐으면은 밑에를 뚫어야 됩니다. 옆으로 공기 들어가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갖고 물을 붓고요. 자, 요걸 이용해서 드릴하고 홀조를 이용해서 천천히 자, 하나 뚫었습니다. 이제 옆에 뚫어야 됩니다. 자, 항아리 바베큐 그릴을 만들었는데요. 보시면 이쪽은 두 개 뚫었습니다. 이제 반대편만 뚫으면 됩니다. 천천히 이렇게 대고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대고 물을 뿌리고 타이어 홀조를 이용해서 천천히 뚫으시면 돼요. 항아리 바베큐 그릴이 완성됐습니다. 보시면은 옆으로 구멍을 두 개 내고요. 밑쪽으로 이렇게 하나 내시면은 됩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목살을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 자, 항아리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갖고요. 보시면 숯을 이렇게 핍니다. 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보시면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목살입니다. 가정에서 먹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많이 하지 않고요. 한 팩만 했습니다. 보고요. 자, 이걸 딱 보여. 보시면 이렇게 철사에 껴서 자, 대롱대롱 이렇게 놔두고요. 자, 이것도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끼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놓고요. 또 하나 더. 자, 고기가 두꺼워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기름이 쪽 빠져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열기에 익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거 보십시오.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자, 요게 익으면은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항아리 바베큐 그릴에다가 숯불로 해서요, 목살 구우고 있는데 한 15분이 지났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잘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기름이 떨어지죠. 이렇게 이 한쪽 면이 익었습니다. 그럼 요걸 반대편으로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 그래서 뒤집어서 이렇게
어, 그럼 그것도 다시, 어, 그렇게 하나?
익죠. 자, 항아리 바베큐 삼겹살 굽는데요. 아, 목살 굽는데 거의 다 익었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익었나?
익었습니다. 이거 보면 요거는 안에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항아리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서요, 목살을 구워서 이렇게 다 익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기름이 쫙 빠져서 아까 보시면 기름이 빠지잖아요. 이게 목살입니다. 먹어볼게요. 와, 완전 고소한데요. 기름이 빠지니까 고기 맛이 최고입니다. 아주. 캠핑이나 여행 가서 한번 이거 바베큐 한번 해 드셔보세요. 와, 완전 맛이 끝내줍니다. 그냥. 야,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 보고 영상 보고 바베큐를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시골 농부가 한번 그릴 만들어서 고기 한번 구워 먹어봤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이게 열에 가하면서 그 공기 순환으로 이렇게 고기 익기 때문에 타지가 않아요. 자, 한번 더 볼게요. 한번 더. 와, 맛 끝내줍니다, 여러분. 야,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